안녕하세요, 샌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속뜻사전 The Korean Core Meaning Dictionary 이거 속뜻사전 앱을 해서 오늘이 3일절이잖아요. 그러니까 한번 3일절에 대한 그 3일절에 대한 단어, 낱말 이런 걸 좀 검색해 보려고 해요. 그럼 이쪽에 3일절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? 자, 이쪽에는 여기 말하는 것도 있어요. 말하는 걸로 해볼게요. 3일절. 3일절 해서 이렇게 누르면 3일절이 딱 나와요. 이쪽에 속뜻사전 3일절에는 3.1 운동을 기념하기 위해 제정한 국경일 요런 게 많이 나와요. 3.1 운동, 3.1절, 3.1 정신 많이 나왔네요. 3.1 운동 1919년 곧 기미년 3월 1일에 한국이 일본의 강제적인 식민지 정책으로부터 자주 독립할 목적으로 일으킨 민족 독립운동. 제1차 세계대전 후 민족 자결주의에 입각하여 손병희 등 33인이 주동되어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민족의 자주 독립을 선언하였다. 자결주의를 찾아볼게요. 자결주의. 여기 있다. 남의 힘을 빌리지 않고 자기의 문제를 스스로의 힘으로 결정, 해결하려는 태도. 그 다음 자주독립. 자주독립. 이번에는 자주독립이 여기 있다. 국가가 자주권을 행사할 수 있는 완전한 독립. 안창호는 조국의 자주독립을 위해 온 자주권도 뭔지 모르겠네요. 자주권이 여기 있다. 속뜻 아무런 속박이나 간섭을 받지 않고 스스로의 문제를 스스로 결정하고 처리할 수 있는 권리. 법률 국가가 국내 문제나 대외 문제를 자기 뜻대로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는 권리. 조선은 을미늑약으로 국가의 자주권을 상실했다. 독립. 독립을 검색하면 독자적으로 존립함, 다른 것에 예속하거나 의존하지 않는 상태로 있음. 법률, 개인이 한 집단을 이루고 완전히 사권을 행사하는 능력을 가짐. 정치, 한 나라가 정치적으로 완전한 주권을 행사함. 이번은 한 나라가 독립적으로 완전한 주권을 행사하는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을 국외대에 널리 알림. 이런 뜻이에요. 나라의 독립을 위해 벌이는 갖가지 운동.
1924년 11월경 중국 상해에서 순 한글로 편집하여 창간한 독립운동지예요. 그러면 하면 태극기가 태극 모양이 있는 깃발, 한국의 국기 흰 바탕의 가운데에 있는 태극을 네 귀에 검은 괴를 그렸다. 태극기는 평화, 화합 및 인류애를 상징한다. 오랜 세월 오랫도록 삶 영원히 살아 번영함 영원하라 통치 하나로 묶어서 도맡아 다스림 지배자가 주권을 행사하여 국토 및 국민을 다스림 나라를 통치하다 및 임시정부 여기 있다. 정식 정부가 설립되기 전에 임시로 설립된 정부. 항일운동가들이 상하이에서 임시정부를 설립했다. 이거고요. 내일 3월 2일이니까 1학년, 2학년은 이제 학교를 매일 가게 되니까 좀 코로나 풀리면 3학년, 4학년, 5학년, 6학년 가겠죠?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내일 학교 잘 가요.